만통연티비 정말인교 정인교 박사와 함께합니다. 머리부터 발끝 어디 어떤 문제와 통증이 있다 할지라도 통증 때문에 병원 가고 통증 때문에 병이 있다고 생각하고 통증 때문에 약을 먹게 되면 통증 때문에 불편하고 일상생활이 어렵다는 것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선택한 것이 바로 즉석 통증 해소 방법을 함께 나눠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줌, 지금 비대면 코로나십구 때문에 줌 교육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하는 거에 감사드리고 있으며, 그분들이 실시간으로 나누는 가운데 많은 질문을 해오시고 있지만 그 질문 가운데는 저도 깜짝 놀랄 생각지도 못한 그런 질문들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이제 얼마 전에 저한테 그런 통증에 대한 것을 한번 질문하신 분이 있는데 뒷목 통증이다. 자, 뒤머리가 있고 뒷목이 있습니다. 뒷목이라는 것은 가벼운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자세히 말씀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드라마라든가 영화를 보게 되면 스트레스를 급격히 받고 못 들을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디를 잡고 쓰러집니까? 대부분 다 뒷목을 잡고 쓰러지는 아마 그런 영상들을 보셨을 겁니다. 아니, 여러분들이 몹시 피곤하다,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는다, 그럴 때 앞목을 만지면서 불편하다고 합니까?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뒷목을 잡고 뻣뻣해진다, 내가 불편, 이런 아마 호소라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그 뒷목이라고 하는 부위는 그 이유가 있는데 머리 쪽으로 올라가야 할 피가 상당히 많은 피가 가야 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성인이 하루에 삼천육백 킬로칼로리, 그러니까 삼천육백 킬로칼로리라는 열량이라 그러죠. 그럼 우리는 밥을 먹고 난 뒤에 만들어진 영양물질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죠. 그것이 바로 뇌에 삼천육백 킬로칼로리가 소모되는 우리 몸에서 약 천육백 칼로리가 뇌에서 소모하고 있다 하니 절반 가까이를 뇌에서 쓰고 있죠. 그런데 그 뇌의 산소와 그 영양물질은 바로 뇌로 올라가는 동맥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뇌세포에다가 공급을 해주고 있지요. 그럴 때 그 뇌세포에 얼마나 많은 산소와 얼마나 많은 영양물질이 가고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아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동맥이라고 하는 부위가 앞에 올라가는 두 개의 동맥과 뒤로 올라가는 두 개의 동맥이 있는데, 앞부분에 있는 바로 이 앞부분의 동맥, 뒤에 있는 동맥, 그럴 때 앞에 있는 동맥은 살 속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뒤에 올라가는 추골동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목뼈라고 하는 경추의 뼈 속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바로 그 뼈 속에 들어가 있는 혈관의 크기라는 것이 제한되어 있죠. 그래서 압박에 의해서 커지거나 눌려지게 될 때 바로 느껴지는 것이 뒷목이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고혈압에 대해서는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고혈압이 어떤 이유입니까? 뇌에 필요한 그 피가 부족하게 공급되니까 뇌에서는 심장으로 명령하여 끊임없이 펌프를 높여서라도 필요한 피를 공급받으려고 하고 있지만, 올라가는 그 동맥이 혈관이 좁아졌다면 똑같은 압력에서도 뇌로 올라간 것은 그 좁아진 것만큼 적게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죠. 그러면 펌프의 압력은 더 높이려고 하죠. 이것이 바로 높아진 혈의 압력이다라고 하여 고혈압이라고 부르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고혈압 환자들을 보면 대부분 뒷목이 뻣뻣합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바로 뒷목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어떻게 해서 해결하도록 하십시오. 그럴 때 먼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부위를 따뜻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마사지를 좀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때는 목 스트레칭 등과 함께 해봅니다. 우리가 보통 손을 주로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바로 얼굴이라고 하는 부위가 가운데 손가락 부위에 있습니다. 그럼 이 가운데 손가락이 앞이라면 그 뒤에가 바로 이 부분이 뒷목과 연관이 됩니다. 이렇게 뒷목과 연관이 된 이 부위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늘 머리가 불편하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가운데 손가락 끝 부위를 알루미늄 호일로 뒤집어 씌워놓고 있어도 해결 방법의 간단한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참고로 좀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뒷목에 문제가 있다라는 바로 뒷목 통증과 연관이 있는 것은 그 이유와 원인이 너무 다양한 데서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걸 한 가지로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뒷목 부분에 통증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아무튼 위험한 것이다. 그 문제는 반드시 해결하고 넘어가야 한다. 즉 그 느낌이 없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영상 뒤에 있는 바로 그 이미지 사진의 방법을 이용하시고, 그리고 한 번에서 안 됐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몇 번 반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특히 머리 부분 위에 관계된 것은 그 끝이라고 하는 발과 연관이 깊습니다. 그럴 때 발을 좀 높이고 한다든가 발목치기라는 걸 이용해서 바로 아킬레스건 등등 우리 머리 쪽으로 다시 올라오도록 피를 올려주는 도움을 주고 있는 바로 이 근육을 갖다 풀어준다든가 이런 방법들을 꼭 잊지 마시고 잘 활용하셔야 합니다. 목 부위를 따뜻하게 하십시오. 그래서 뒤에 보게 되면 대추라고 하는 고개를 숙였을 때 가장 볼록 튀어나온 뼈가 있는데 그 부위를 특히 따뜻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목 앞 부위에 있는 갑상선이라고 하는 것도 있죠. 이런 여러 가지 관계된 것이 목둘레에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을 함께 해결해 나가는 방법들이 바로 우리가 함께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나는 병명이 이것이 아닌데, 증상이 이것이 아닌데, 통증이 나는 무릎에 있는데 라고 했을 때는 무릎의 통증편을 찾아보시면 되고, 디스크라는 허리에 문제가 있다 했을 땐 허리의 통증편을 찾아보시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